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정겨운 재개발 구역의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코너 6시 내 구역 다시 찾아왔습니다. 제 옆에는 오늘의 재개발 구역 소식을 전달해드릴 전문가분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미부동산 컨설팅 투자 프론티어 민동범 컨설턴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컨설턴트님께서 오늘 소개해 주실 재개발 지역은 바로 어디인가요?
바로 창신동 남측구역입니다.
창신숭인 관련해서는 일전에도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었었는데 남측에 대해서는 그때 설명하지 않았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뭔가 이슈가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창신동 남측 창신 1, 2, 3, 4구역이 최근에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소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럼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창신동이 바로 어디에 있나요?
창신동은 한양도서 업무지구 우측편에 위치해 있고요. 행정구역상으로는 종로구입니다. 창신동 밑으로는 위치적으로 봤을 때 업무지구 바로 우측편에 있다 보니까 직주 근접성이 굉장히 훌륭한 지역입니다. 접근성으로 보시자면은 광화문까지 10분대로 가시고요. 여의도하고 강남을 20에서 30분 내로 갈 수 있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오늘 메인 주제는 일전에 설명하지 않았었던 창신동 남측구역이잖아요. 그럼 이 창신동 남측구역은 바로 어떤 곳인가요?
흔히들 창신동에 대해서는 북쪽, 그러니까 위쪽에 있는 도시재생구역들을 흔히들 많이 생각을 하십니다. 근데 창신동 남측구역 같은 경우에는 북측과 다르게 상업지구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 자체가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그만큼 사업성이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이곳은 북측과 다르게 평지로 다 되어 있고요. 1호선, 4호선, 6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지역입니다. 이곳이 2022년 4월 28일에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간단하게 구역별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1에서 4구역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1구역 같은 경우에는 소단위 관리 방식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1-1부터 10까지가 일단 나눠져 있고 나머지 구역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반적인 재개발과 다르게 소단위로 분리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옆에 2구역 같은 경우도 1구역과 마찬가지로 소단위로 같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고요. 3구역하고 4구역은 우리가 알고 있는 통합개발 방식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1구역하고 2구역은 소단위로 지정이 되다 보니까 3, 4구역에 비해서 사업성이 아무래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빨간색 표를 보시면은 높이 제한도 다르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소단위 관리 방식 같은 경우에는 40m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비 방식은 80m 이하, 그리고 일반 정비형은 90m 이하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소단위 관리 방식으로 되어 있는 곳들 같은 경우에는 중저층으로밖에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단점이 있다 정도로 아시면 좋겠습니다.
말이 조금 어려워서 그런데요. 쉽게 설명해 보자면 1, 2구역은 작게 작게 개발하면서 높게 지을 수가 없다. 3, 4구역 같은 경우는 우리가 평상시 알고 있는 것과 같이 높게 높게 지을 수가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구역에 따라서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데 투자 금액은 한 어느 정도로 들어가게 되나요?
이곳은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지가 자체가 굉장히 비싼 곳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대로변 쪽에 위치해 있는 곳들은 평당 1억 5천에서 2억 정도를 지금 가고 있고요. 이면 쪽으로 가게 되면은 평당 7천에서 1억 정도를 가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1구역하고 2구역 같은 경우에는 사업성 이슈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3구역하고 4구역이 1, 2구역에 비해서 한 1.5배에서 2배 정도는 투자 금액이 더 들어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싼 데부터 1구역, 2구역은 현실적으로 현금이 어느 정도는 필요한가요?
1, 2구역 같은 경우에는 투자 금액이 최소 한 10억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3, 4구역 같은 경우에는 물건에 따라 다르지만 15억에서 20억 정도는 필요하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이제 정비구역 지정됐는데 최대 20억까지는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흔히 재개발 투자할 때는 빌라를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소액 투자를 할 때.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대부분의 건축물들이 건물로서 되어 있고요. 사실상 상업지 꼬마 빌딩을 20억대로 투자할 수 있는 것은 아직도 괜찮은 금액 같습니다.
네, 상업지 꼬마 빌딩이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해봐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아무래도 물리적인 금액대가 필요하긴 할 텐데 창신동 남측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금액을 가지고 있는 분들만 접근할 수밖에 없나요?
1구역하고 3구역에는 대지 지분이 없는 구분상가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작은 평수에 있는 구분상가를 매수하셔서 나중에 조합원이 되는 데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투자 금액이 대출을 받으시면은 2억대부터도 투자가 가능하십니다.
2억으로 갖다 투자할 수는 있어. 이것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사실 대지도 없다라고 하면 감정평가 금액은 거의 무의미할 정도로 없을 것 같은데 이거는 주택을 못 받는 거잖아요. 사실상 상가 신청하는 물건의 가치가 있을까요?
보통은 이제 재개발에서 상가가 인기 없는 건 맞습니다. 근데 여기는 상업지역이고 예전부터 굉장히 오래된 상권이기 때문에요. 상가에 대한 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비싼 오피스텔은 더 리버스 청담이 되어 있고 상가는 청평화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게 재작년 기사긴 하지만 작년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빨간 박스 밑에 있는 상업용 빌딩 기준 시가를 보시게 되면은 제일 비싼 곳이 서울시 중구 신당동 청평화시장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이 잠실주공 5단지 종합상가가 있고 그 밑으로 보시면은 동대문 종합상가 그리고 제일평화시장이 있는데요. 이곳이 어느 곳에 위치해 있냐면은 밑에 있는 빨간 박스 상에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말 그대로 창신동하고 청계천을 앞두고 바라보고 있는 수준이고요. 걸어서 1분도 안 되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상가 자체가 여기에 되어 있고 개발이 되기 시작하면은 상가를 받더라도 그 가치가 굉장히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본적으로 재개발 같은 경우는 아파트, 즉 입주권을 받는 투자를 하고 있는데 소액으로 접근 아니면 주택수를 피한 투자를 하려 했었을 때 해당 지역의 상권 자체가 워낙 활성화되어 있다 보니까 상가를 받아도 괜찮다라는 마인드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상가 같은 경우에는 그 가치가 임대차 내용에 따라서 그 가치가 결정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료를 보시면은 청평화시장 맞은편에 있는 뒤편에 있는 디오틀몰 같은 경우에는 이 자료가 2017년도 자료이긴 하지만 현재는 이거보다 조금 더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1층 상가 기준으로 보증금이 2억 원이고 월세가 1,300만 원에다가 매매가가 20억 이상이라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게 매물 자체가 안 나옵니다. 왜냐면은 동대문 패션 상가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직접 영업을 위해서 갖고 계시는 게 많기 때문에 물건 자체가 구하고 싶어도 구할 수가 없고요. 굉장히 비싼 가격으로 다 매겨져 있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나라의 모든 패션에 대한 물건들이 전국으로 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그만큼 월 매출 자체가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 그래서 상가의 가치가 굉장히 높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발표한 서울비전 2040 자료입니다. 가운데 빨간 박스를 보시게 되면은 DDP를 중심으로 동대문 뷰티 산업 허브를 조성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창신동 재개발이 목표에 맞물려서 개발이 그렇게 진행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원래 사업성이라는 것 자체가 그 높이에 대한 규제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왜냐면은 높이 제한이 없어야지 고층으로 많이 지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이때까지 사대문 안 자체가 역사문화 보존지구로서 고층 개발을 못하게끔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4월 21일자 파이낸셜 뉴스 기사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서울 도심이 높이 제한이 여건에 따라서 없어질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을 창신동도 같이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한 발 더 나아가서 원래 기존의 상업지 안에는 주거 비율이 원래 도정법에 50%로 제한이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작년 10월 21일자 그 보도자료를 보시게 되면은 비주거 비율을 10%에서 최고 5%까지 한시적으로 완화를 시켜놨고요. 창신동이 소위 말해서 개발이 진행된다고 치면은 아무래도 상가보다 주택이 분양가 자체가 좀 더 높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사업성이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여건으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상업지다 보니까 기준 용적률 자체가 600%로 굉장히 높은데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 기부 체납을 통해서 1000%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 1000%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거랑 비슷하게 상업지 재개발을 하고 있는 성북구에 있는 신월곡 1구역에 대한 데이터를 좀 말씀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에 관리 처분을 앞두고 있고 조합원 수가 445명인데 총 세대수가 2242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사업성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근데 여기 용적률 잘 보시게 되면은 679%로 되어 있거든요. 이 정도에서 이 정도의 사업성이 나오게 되는데 창신동이 만약 1000% 가까이 개발이 된다고 보면은 서울에서 이 정도로 사업성이 좋은 곳은 찾기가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렇게 창신동 남측 상업지 재개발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들어보았는데요. 저는 맨 처음에 투자 금액이 10억에서 20억도 들어간단 말을 듣고서 야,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닌가? 라고 했는데 상업지 꼬마 빌딩을 산다라는 마인드, 용적률을 최대 1000%까지도 올릴 수 있다라는 거를 들어보니까 사업성도 정말 좋구나, 가격대가 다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정비사업구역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주셨는데 한마디 더 첨언을 해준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곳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민간 개발이 대세로 되고 있는 신통기획과 다르게 토지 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이지 않기 때문에 관리 처분 전까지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장점들이 있는 창신동 상가 재개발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신다면 옆에 계신 컨설턴트님께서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부동산주치 김제경 소장과
투자 프론티어 민동범 컨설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